안전벨트 좀 해줄래? 이게 반대로 뜯었나 보다. 그래서 중간에 샜나 봐.
왜 이걸 뜯어놨냐? 아, 결국 너 때문인 거잖아.
오늘 여행도 쉽지 않겠네요. 일단 지워줄게.
안 지워지잖아.
퐁퐁으로 해갖고 지우면 되지.
과일은 안 지워지잖아.
과일 왜 안 지워져?
몰라, 안 지워지던데.
지워져. 사람 젖꼭지도 맘만 먹으면 빡빡 문지르면 다 지워져. 오늘은 강원도로 놀러 갑니다.
와, 씨, 네 시간 오 분.
대구, 대구에서 출발해서 한 네 시간 정도 갑니다.
파이팅.
좋았는데? 한 입만 먹으면 안 돼?
아, 싫어. 아, 그거 먹다 또 바지 흘려. 아, 아, 스트레스 받아.
아니, 딱 한 입만 베어 물면 돼. 오늘 아침 따라 잠투정이 좀 심한데 그냥 빨리 자라.
푸르르다, 푸르러.
확실하나? 그러면 일단 요 먼저 먹자. 우리 첫 끼. 맛있나?
야, 맛있다.
송도 해변에 와서 첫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그냥 그저 그래요.
근데 왼쪽 다 그럴 것 같아.
그럴 것 같아.
엄마니까.
아무래도 해안가 근처라 가지고 어쩔 수 없네.
안 들어가.
얼마나 갔다 오겠습니다.
들어가는 거야?
아, 힘들어.
잡았어? 오! 내 잡는 거 찍어줄까?
안녕. 얘 봐. 사람 좋아하는 것 같다.
바다 보여? 뒤에?
바다 보여. 이제 저희는 <clears throat> 숙소에서 간단하게 씻고 속초 중앙시장에 가서 뭐 만석닭강정이나 맛있는 걸 사들고 와서 숙소에서 한 잔 먹기로 해보겠습니다. 여기 숙소 이야기를 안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강원도 고성에 있는 맹그로브 고성이라고 하는 워크스테이션? 뭐 그런 곳이에요. 일이랑 쉼이랑 같이 하는 곳이라고 하네요. 오, 이런 거 되게 좋다. 간다.
와, 채소 빈 거 봐.
속초 중앙시장에 왔습니다.
김부각 맛있겠다.
다 맛있겠다 여기는.
응. 아, 지금 배고파가지고.
저 만석닭강정이랑 오징어 순대랑 그 감자 그거랑.
응. 우리 애, 어, 만초 바로 있는데?
근데 이거 아닌 것 같아. 진동 아닌 것 같은데? 중앙시장까지 거리는 한 이십 분? 차로 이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응.
근데 이제 치킨 맛있겠다.
식혜? 응.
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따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속초 중앙시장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진짜 못 돌아다니겠습니다 이제. 와.
오늘의 저녁. 이렇게 보니까 뭐 별로 그렇게 많진 않네.
이거 화이트 와인. 잔이 없어가지고 드셔보시죠.
아무것도 안 좋겠네, 나는.
반대에 적혀있어.
팅팅. 음.
어우 시원.
여기가 흔들리는 책상이 아니야. 응.
아닙니다.
응. 뭔데? 김치.
제 이틀 차입니다. <laughs> 잠도 덜 깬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눈곱만 떼고 나.
아침에 가, 간단하게 러닝을 하고.
양치하고 나. 일출 러닝 할라 했는데 일출 갭.
나는 <laughs> 그 시간에 일어났었나 잠깐? 내 말에 여기서부터 시작하자는 거지.
연결돼 있나?
어, 이렇게 밑으로 연결돼 있어.
영상 중독.
가자. 어. 바다 보면서 러닝 중이야.
아, 힘들어.
전지훈련 나오신 거. 잘 있어라, 고성. 맹그로브에 잘 놀다 갑니다. 네, 몇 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.
아닌 것 같은데? 어, 강아지 봐.
글라스하우스.
근데 좀.
지쳤나요?
아, 귀여워.
안녕.
어째 이래 얌전한 거.
한마디 해주시죠.
한마디 해주시죠. 지금이랑 같이. 여기는 덜 빈티지한.
빈티지가 아닌 것 같아.
맞지?
어, 그냥 어디야?
어, 수영복도 귀엽다.
안녕하세요. 왜? 이거 맞다 이거?
오빠 진짜.
밥 매는 사람 같아?
어. <laughs>
오, 호바 샌드위치. 그리고 생맥주. 그리고 칼치. 칼치 삼.
진짜라.
터지는 건 아니겠지?
꺼져.
잘 있어라, 속초야.
안녕, 속초.
잘 있어라, 고성. 속초.
안녕, 고성. 나는 고성이 진짜 좋아. 오늘도 운전하는 지.
되게 유명했다 대구에서.
오늘도 자는 윤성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.
철구소 도착.
안경 차에 벗어놓고 오지.
아, 맞네.
날씨 좋다.
깜빡.
여기 맞나?
아, 맞아, 여기 맞아.
네.
계곡 도착. 직원들이랑.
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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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 올챙이 어떠세요? 올챙이 어디 갔어요?
들어가나 이제?
아니, 물고기, 물고기 너무 커.
다행이다.
물어일체, 물어일체.
<laughs> 뭐라 이렇게.
온다, 온다.
그거 온다. 뭐라 했지다.
왜 이렇게 물알일체 많냐고, 여기. 아니, 이거 미끄럼틀 타봐.
뭐야?
올라와봐.
바지가 다 벗겨져.
올라와봐. 올라올 수 있어? 아! <laughs>
아파.
나 내려갈래. 난 내려간다. 와! 아! 와!
아, 아파.
어, 바퀴벌레 한, 바퀴벌레다.
바퀴벌레 한 쌍이다. 바퀴벌레다.
아주 큰 맛. 어, 자연이. 몽둥이다. 이거 저, 오빠야, 공 들고 가.
자, 짠. 짠 합세, 짠 합세.
어, 또 내려간다. 짠. 라면 먹으러 가는 길.
안 먹어요.
다 입은 자. 하나가 없는 자. 하나만 있는 자. 왜 이렇게 안 가죠?
잘 놀다 갑니다. 그래도 잘 놀다 가나?
어, 기차.
기차도 지나가네.
응, 찍었어.
아, 그래요?
백일홍, 백일홍홍홍.
와, 대박이다, 분위기.
여기 상 두 개 있지 앞에요. 그 앉으시면 돼요. 이모 이거 가지고 올게요.
네. 그리고.